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가성비 최고, 튼튼한 접시머리 직결피스 10종 500g을 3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못, 나사, 체결 도구 찾으신다면 지금 바로 9,700원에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튼튼한 스텐304 재질의 평와샤, 대와샤로 제작된 직결피스 나사 4X20 사이즈 500개와 1개를 선택할 수 있어요. 꼼꼼한 체결을 위한 완벽한 선택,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튼튼한 델타 목재피스 직결피스 세트가 8,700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방부목, 매그니피스 등 다양한 목재 작업에 유용하게 사용될 나사못입니다. 꼼꼼한 체결을 위한 완벽한 선택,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YUJINCO 직결피스 와샤머리 16mm 1000개. 튼튼하고 편리한 체결을 도와주는 필수템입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가성비 좋은 가격으로 꼼꼼한 작업을 완성하세요. 1위입니다. 튼튼하게 모니터 기판을 지지해주는 서포트볼트 지지대. 컴퓨터 연결과 연장을 도와주는 실용적인 제품입니다. M3, M4, M5X10 규격으로 1,100원에 만나보세요.